비행기 타고 맨 처음에 갔던 데는 프랑크푸르트라는 데였어요. 프랑크푸르트에서 하룻밤 자고 뷔르츠부르크로 이동하고 벤베르크까지 갔던 동선이었습니다. 그 다음 넘겨주세요. 일단 시간 순서대로 할 겁니다. 일단 독일 도착하고 맨 처음에 갔던 데가 학교였거든요. 뷰르 블랭크 학교. 장애인들이 다니는 학교였어요. 신체랑 몸 가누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았고요. 그 다음에 그레스 마을이었는데 장애인들이 어른이 되면 가는 마을이에요. 거기에서 학부모랑 같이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보호자랑 같이 사는 장애 학생들이 있었습니다. 그 다음에 넘겨주세요. 그리고 게임인데요. 여기도 학교였는데 제가 뭐 하고 있죠? 거기서 직업학교였어요. 거기 장애인들이 사는 그 학교 있잖아요. 아니, 마을이 있잖아요. 거기에서 장애인들이 더 하시하게 직업을 배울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었어요. 용기가. 그리고 학교 다른 데 학교도 갔었는데 여기는 몸이 잘 움직이고 활동하시는 애들이지만 머리가 안 좋고 뇌 쪽에 문제 있는 친구들이 많았어요. 그것도 한번 넘겨주세요. 이제 저 서기문인데요. 제가 여기서 느끼고 그랬던 것들은 좀 많죠? <laughs> 여기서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거는 용기예요. 왜 용기인지 알아요? 한 사람이 시작했던 거가 여러 사람이 돼서 이렇게 한 학교를 만들고 거기서 연결되게 마을도 만들고 그런 것들이 기뻤고 그게 안 쓰고 앞에 있었던 사람들이 용기 있고 책임감이 있었어요. 저는 그때 이겼죠. 사람은 못짓어 좋은 효과가 나고 그걸 서서 용기로 나눠진다.
그렇게 여기 장애 학생들이 편안하게 사시는 학교랑 마을을 만들었어요. 전 그거 보고 우리 대한민국도 이렇게 성장했다고 생각해요. 모든 시작은 다 한 명이지만 결국에는 성공했잖아요. 여러분들도 다 성공한 인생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이만 답을 끝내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